안녕하세요. 사연 읽어보리의 보리보리 김보리입니다. 오늘 사연은요. 착실하고 성격 좋은 며느리, 알고 보니 취미가? 저는 지방에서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는 육십 대 아줌마입니다. 열심히 살아왔는데 너무나도 기막히고 황당하고 하늘이 무너지는 심정이라 글을 올립니다. 저는 아들만 둘이 있습니다. 제가 늘 장사로 바쁘다 보니 엄마의 빈자리가 컸던 건지 이놈의 두 자식 다 일찍 결혼을 하더군요. 어린 시절 잘해주지 못한 미안함에 결혼하는데 금전적인 거라도 조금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. 물려줄 재산은 없었지만 열심히 일한 덕에 큰애는 전세자금으로 팔천 정도 해주었고요. 작은 애는 조금 부족해서 대출을 좀 받아 팔천 똑같이 해주었지요. 며느리들한테는 그저 바라는 거 없이 내 자식과 싸우지만 말고 잘 지내기만 바랬습니다. 그래서 자식들 집에도 잘 가지 않고 참견도 안 하고 지냈습니다. 큰아들 결혼 사 년쯤 되었을 땐가요? 큰아들이 일이 많아져 출장도 많이 가게 되었습니다. 아, 며느리가 잘하고 있구나 라고 믿고 저도 제 생활로 바쁘게 살았습니다. 그러던 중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져서 가게 일을 그만두게 되었는데요. 병원을 서울로 오가면서 큰아들 집으로 자주 가게 되었지요. 그때마다 며느리의 표정이 별로 달갑지 않아 보이긴 했지만 서울 한번 오면 더 피곤해서 바로 집으로 갈 수 없어서 하루쯤은 자고 가곤 했습니다. 그러는 동안 손주들하고 더 정이 붙어서 안 보면 보고 싶어지더군요. 그래서 그냥 보러 가려고 연락을 했는데 아들은 출장 가고 며느리는 연락도 안 되고 너무나 걱정돼서 무작정 서울로 올라갔습니다. 집에 도착하자 며느리는 깜짝 놀라며 아우, 연락도 없이 어머니 어쩐 일이세요? 라고 하더군요. 사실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. 그런데 집안에 친구들과 아이들이 열댓 명쯤 있고 집도 난장판이 된 상태에 우르르 몰려서 나가더군요. 제가 말없이 온 게 잘못한 거다 생각하고 집 정리하는 걸 도와주고 저녁 식사를 마쳤습니다. 그러고 나서 손주들과 함께 자려고 침대에 누웠는데 허벅지에 뭔가 쩍 달라붙길래 떼어냈는데 크로바 그림의 카드더군요.
아이고, 이게 뭐냐 했더니 손주들이 하는 말이 아빠 일 가면 엄마 맨날 친구들이랑 카드놀이 해요 라고 하더군요. 이게 다 무슨 소린가 해서 손주들한테 다시 물었죠. 아이고, 그러니까 아까 그 사람들이랑 놀았어? 했더니 고개를 끄덕끄덕하며 자기들은 거실에서 티비 보고 어른들은 안방에서 논다고. 문득 도박판에서 부녀자들 검거하던 뉴스가 머릿속을 스쳐가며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. 아, 내가 너무 심각한 건 아닌가 생각도 들기는 했지만 우선은 말 안 하고 하룻밤을 보낸 후 집으로 돌아와서는 아들에게 전화를 해서 물어봤죠. 그랬더니 아들이 아유, 어머니 걱정하지 마요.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 라고 하더군요. 사실 저는 그 말을 그대로 믿진 않았지만 아, 뭐 아들이 대수롭지 않게 말하니 그냥 넘어가기로 했습니다. 그 일이 있고 이 개월 정도 흘렀을 땐가요. 큰아들이 급히 천만 원만 빌려달라고 하더군요. 전세금 올려줘야 하는데 돈이 묶여있다고. 아들인데 아무 말 않고 빌려줬지요. 근데 그러고는 몇 달 뒤 이사를 한다고 해서 전세 계약이 끝난 줄만 알았습니다. 이사를 하고 며칠 뒤 아들 집으로 갔습니다. 예전 집보다 많이 좁길래 조금 황당하고 이해할 수 없어서 아들을 다그쳐서 물어보았습니다. 그런데 맙소사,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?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하더군요. 아니 엄마, 사실은 엄마 걱정할까 봐 말 못했는데 아, 아 제가 도박 중독이에요. 그래서 그 돈 갚느라고 돈 빌렸어요. 미안해요 엄마. 이혼도 생각하고 진짜 아 저를 어떻게 할까 진짜 고민도 많이 했는데 애들 때문에 아 본인도 정신 차리겠다고 했고 애들도 엄마가 필요하고 그래서 이번만 봐주기로 했어요. 엄마 정말 미안해요 라고 하더군요. 아들 얘기를 듣고 있으려니 진짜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고 머리가 띵하고 속이 터져서 말문이 막히더라고요. 아니 그렇게 상냥하고 웃기도 잘하고 착실해 보이던 큰 며느리가 아니 도박 중독이었다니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가슴이 터질 것 같아서 어쩌면 좋을지 저는 너무 실망하고 어이없고 황당하고 내 아들이 불쌍하고 머릿속에 오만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. 속 터지는 가슴을 움켜쥐고는 그 길로 곧장 서울로 가서 아들 며느리를 앞에 두고 얘기를 했습니다. 너희들 여기 앉아봐. 아니 니네 앞으로 어떻게 할 거니? 도박도 병이야. 어? 도박 중독도 병이라고. 병원에 가보자 며느리. 어? 그랬더니 며느리는 코웃음을 치면서 그냥 노는 건데 뭐 그렇게 심각하냐고 하더군요.
하, 정말 충격적인 며느리의 답변에 황당해서 말문이 막혔습니다. 잠시 생각에 잠겼던 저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고칠 수 없을 것 같으면 이혼을 하라고 호통을 쳤습니다. 그런데 며느리 말하는 꼴이, 아니 어머니 이거 취미로 조금 하는 건데 그걸로 무슨 아 이혼이에요. 그리고 애들은 엄마가 키워야 하는데 어머님 몸도 안 좋으시면서 우리 애들 키우실 거예요? 그러면서 너스레를 떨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니 도대체 얘가 내 며느리가 맞나 싶고 너무 충격적인 모습에 참 어안이 벙벙한 상태였습니다. 아들이 말없이 참고 있다가 폭발을 했는지 입을 열더라고요. 야, 나도 이제 많이 참은 것 같아. 야, 그냥 이혼해. 처음부터 너 이런 여자인 거 알았으면 너랑 결혼 안 했어. 아, 진짜 그냥 좋은 여자라고 생각한 내가 병신이. 애들은 내가 알아서 잘 키울 테니까 너는 도박을 하던 말던 마음대로 하고 살아. 하고는 며느리의 짐을 싸더라고요. 아이, 친정으로 가라면서요. 며느리는 뭐 가라면 못 갈 줄 알아? 하면서 당당하게도 집을 나가더군요. 정말이지 가면 쓴 며느리한테 속은 기분이었습니다. 며느리한테 아주 많이 놀랬지만 아들한테 더 놀랬습니다. 며느리 친정에서도 아무 말 못하고 저희 뜻에 따르기로 했고요. 그 후 곧바로 아들 며느리는 합의 이혼하고 손주들은 제가 돌봐주고 있습니다. 애들에게 엄마의 빈자리를 만들어주게 돼서 많이 죄스럽지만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조금만 늦게 알았다면 내 아들도 힘들고 점점 커가는 귀한 내 손주들한테 험한 꼴 보고 살게 할 뻔했다는 생각이 가득합니다. 애들 생각만 하면 아직 분통 터지는 심정이지만 앞으로 더 좋은 일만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살피려고 합니다. 그동안 자식한테 못한 엄마 노릇하라는 하늘의 뜻이려니 생각하면서요. 그래도 북적이고 사람 사는 집 같아서 아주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.
오늘 사연 어떠셨나요? 아, 여러분들의 아주 시원한 사이다 같은 조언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